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략 100%가 넘게 이제 폭등이 나왔던 그로스톨 코인이 다시 한번 무너지는 사고가 이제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눌림에서 급등이 나왔듯이 또다시 과거의 상승을 반납한 눌림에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추세 이탈할지에 대한 방향성은 추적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오늘 다시 한번 밑으로 주요 지지선과 반등 구간에서의 저항대 체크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로스톨코인 저랑 같이 고점 매도 통해서 수익 챙기신 분들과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도 카톡방에 입장 안 하셔서 고점에 매도 못하고 지지선 대응도 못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저점 매수 기회를 추가 매수 기회로, 그리고 오늘 이야기드릴 저항들을 고가 매도 타점으로 미리 체크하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히포크라 코인을 제가 이제 토요일에 이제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좀 굉장히 또 강하게 시세가 분출되면서 수익 잘 좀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9월 16일 토요일 저녁 18시에 추천드린 자, 히포크라 코인을 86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히포크라 코인의 차트를 보면요. 자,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하루 지나서 갑자기 폭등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표가 달성하고 오늘 또다시 눌림목에서 다시 타점 잡아서 또 102원까지, 네, 얼마에 잡았습니까? 86원에 공략한 히포크라 코인이 자, 토요일 가격 대비 대략 16원 정도의 이제 상승을 기록하면서 약 20% 가까운 투자 수익을 하루 만에, 그리고 2, 3일 만에 이제 수익을 이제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나중에 한 번 더 하락 파동 나왔다 반등하면 제가 또 타점 잡아서 또 10%, 20% 단타 수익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냐면, 자, 9월 14일 캐리 프로토콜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9월 14일 캐리 프로토콜 5.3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차트 보면서 좀 복귀를 해보면, 자, 9월 14일 여기서 이제 타점 잡아드렸던 캐리 프로토콜 코인을 공략하고 또다시 6.3원까지 약 20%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진행했다면 20% 하루 만에 수익 나면서 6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한 달 동안 10번을 매매 성공한다라고 한다면 3천 가지고 6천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돌파 자리에서 10%씩 20%씩 꾸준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 자, 9월 12일 그로스톨코인 700원 밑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로스톨 코인이 이번에 엄청 많이 올랐죠. 자, 9월 12일 제가 700원 밑에서 타점 잡아드린 이후에 이제 거래량 수반되면서 직전 고점 뚫어내고 1,700원까지 약 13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과거에 매수했었던 매수 타점까지 빠졌다가 또 반등이 나온 상태가 되겠어요. 그래서 다시 눌렀다 반등할 때 제가 또 타점 잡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 20% 수익뿐만 아니라 100%씩 큰 폭등의 시세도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좀 매매 전략 세우기가 어렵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 코인을 계속해서 타점 같이 공유받고 공부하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3146-2148번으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추천 종목들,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그로스톨 코인의 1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요. 자, 저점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자, 요 저점에서 요런 식으로 저점이 또 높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돈 들어온 캔들 안 깨고 다시 돈 들어오고 눌림에서 다시 돈 들어오면서 반등, 그리고 또 다시 여기서 지금 반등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이제는 이 저점 라인을 안 깨면 한 번 더 반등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자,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해서 밑으로 요 캔들, 자, 630원 구간과 그리고 요 캔들 690원 캔들, 자, 요 캔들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730원 기준 690원 부근에서는 매수로 접근을 한다. 그리고 630원 구간은 지지선 잡고 대응을 한다. 여기까지 일단은 1차 전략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점에, 즉 추세 하단 구간에서 다시 물량을 확보한 물량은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자, 이번에 지지선을 이탈한 가격 880원과 그리고 과거의 저항대였던 840원 가격, 1차 목표가는 840에서 880원 가격을 제시해 드릴게요. 그래서 바닥에 확보한 물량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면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고 그 자리를 지켜주다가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이 된다. 그래서 여기가 1차 저항대가 되고, 그리고 이 가격을 다시 돌파하는 지점에서는 추가 상방 어디까지? 요 캔들까지 1050원에서 1000원 가격을 저는 2차 저항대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만약에 1차 그리고 2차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여기 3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수급 보면서 추후에 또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 자, 그로스톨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일단은 현 시점 690원 구간 부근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고 630원 안 깨고 반등 나왔을 때 단기 목표가 840, 880, 추가 목표가 1000원에서 1050원까지 추가 시세 노려보시고요. 요 매물대를 돌파하면 이 추가 폭등의 구간에서의 고점 매도 기회는 소통방에서 실시간 전략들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그로스톨코인에 대한 긴급 전략 빠르게 좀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15분 봉상으로 그리고 5분 봉상으로 여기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이 690원 부근 그리고 700원 초반 가격, 네, 715원 부근, 요 부근에서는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첫 번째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기회를 저랑 같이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고 고가 매도까지 대응하셔서 계좌 수익, 계좌 승진 함께 이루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로스톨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타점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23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1000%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50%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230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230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계좌 복구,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